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주식 양도세 대주주 요건에 대해 가족 합산 방식을 대신해 인별 합산으로 바꾸는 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칠 일 밝혔습니다. 홍 부총리는 이날 정부 세종청사에서 열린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우원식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질의에 이같이 답했습니다. 우원식 의원은 질의에서 개별 종목 삼억 원 이상을 보유한 일가에 대해 대주주라는 명칭을 부여하는 것부터 거부감이 크다며 세대 합산은 재벌 총수 일가의 편법 증여, 차명 보유 등으로 세금을 내지 않고 기업 지배력을 유지하던 폐단을 막기 위한 것이지 개인에게는 적절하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홍 부총리는 세대 합산 문제에 대해 의원님 지적도 있고 전문가들의 의견도 있었다며 국회가 언급하기 이전부터 관련 내용을 검토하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홍 부총리는 증세 취지보다도 재산소득과 근로소득의 과세 형평 차원에서 이 년 전부터 방침이 결정된 것이라고 이해해달라며 대주주 기준인 삼억 원을 유지하겠다는 방침은 고수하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